제빵기사 성은 씨는 3년째 파리바게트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빵 만드는 게 좋았던 성은 씨에겐 꿈의 직장이었던 회사. 그런데 얼마 전 출근을 앞둔 새벽에 성은 씨는 몸의 이상을 느꼈습니다.
어제부터 미열이 올라오다가 지금 열이 많이 난다. 어떻게 하냐라고 물어봤어요.
전날 밤부터 미열이 올랐던지라 관리자에게 연락했지만 그냥 출근하라는 지시가 내려졌습니다.
열이 39도까지 올라서 사람이 너무 열이 많이 나면 이제 해롱해롱거리고 이제 힘든 거 있죠.
코로나19가 아닐까 걱정했지만 대신할 사람이 없었다는 것.
그 상태에서 계속 일을 하는데 도저히 너무 힘들어서 주인님께 한 번 더 전화를 했죠. 아, 진짜 너무 힘들다. 그때도 똑같은 말로 이제 사람 이제 찾고 있다. 기다려라. 너무 힘들면 정 힘들면 일 다 끝내고 이제 조퇴를 해라.
몸을 가누는 것조차 힘들어지면서 바닥에 쓰러지기를 수차례. 결국 퇴근을 1시간 앞두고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뒤늦게 매장에 온 관리자는 자가 검진 키트만 두고 갔다고 합니다. 검사 결과는 코로나19 양성이었습니다. 그제서야 일주일을 쉴 수 있었다는 성은 씨. 그런데 성은 씨와 비슷한 경험을 한 제빵기사는 한둘이 아니었습니다. 고열 증세나 확진 가능성이 있어도 그대로 근무하거나 출근해야만 했다는 겁니다. 심지어 자가검진 결과 양성이 나왔는데도 계속 근무하도록 요구받았다는 제보도 있었습니다. 제빵기사들은 대부분 SPC 계열 피비파트너스 소속입니다. 여러분, SPC 그룹이라고 아십니까? 파리바게트, 던킨도너츠, SPC 삼립 등 유명 식품업체 브랜드들을 거느린 제빵업계의 삼성이라고도 불리는 곳입니다. 그런데 최근 이 SPC 그룹의 여러 계열사들을 둘러싼 잡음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협력사 시절부터 파리바게트에서 일해온 제빵기사 미영 씨. 그런데 육아휴직에 들어간 지 2달 만에 회사로부터 뜻밖의 연락을 받았다고 합니다.
제조장님이 전화 오셔가지고 민노 가입돼 있냐고 그러면서 저 어떻게 탈퇴 안 되냐 부탁한다 이렇게 말하고 복직하실 거죠? 이렇게 저한테 물어봤어요.
복직까지는 10개월 이상 남아있는 휴직자에게 노동조합을 탈퇴하라고 부탁했다는 것. 전화를 한 제조장은 탈퇴서를 대신 써서 제출했다고 합니다. 노조와 무관한 사측의 간부가 대필까지 해가면서 탈퇴를 시키는 이유가 궁금했지만 물어보지는 못했다고 합니다.
솔직히 윗사람이니까 무섭죠. 제조장이 진급 이런 거에도 그런 게 있으니까 안 좋게 보일까 봐. 애 키우다 갑자기 연락 오니까 그냥 가슴이 쿵쿵대고 복직할 수 있겠지 그냥 이 생각도 들고.
김진성 씨는 더 황당한 일을 겪었습니다.
보통 월급 명세서를 보면은 노조 회비 칸이 있어요. 금액이 안 적혀 있고 그냥 빈칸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자신도 모르는 사이 노조에서 탈퇴돼 있었다는 겁니다. 탈퇴서를 제출한 이는 과거 진성 씨의 중간 관리자였습니다.
지인이 먼저 민주노총을 탈퇴하고 한국노총으로 갔는데 저도 그냥 당연히 탈퇴를 할 줄 알고 자기가 탈퇴서를 미리 작성을 해놓고 그걸 제출까지 했다고 하더라고요. 실수로 제출을 했다고는 하는데 그게 실수일 리가 없잖아요. 네.
관리자가 노조 탈퇴를 압박한 정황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야, 너 왜 노조 탈퇴했어? 야, 멍청아. 뭐 다른 노조는 솔직히 진급 못해. 회사에서 안 뽑아. 근데 왜 나한테 상의도 없이 잘 들어놨다가 그걸 또 넘어갔어.
이젠 대놓고 얘기해서 그냥 넘어오고 부장님한테 저 가고 싶은데 알아봐 주세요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갈 거야. 회사가 원하는 노조가 이 노조야. 한국 그래 보여요.
원하는 매장으로 옮기려면 또 휴직 후 복직이나 진급을 하려면 노조를 탈퇴하라고 했다는 증언이 전국 곳곳에서 쏟아졌습니다. 수소문 끝에 파리바게트에서 10년을 일하고 퇴사했다는 전직 중간 관리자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중간 관리자들이 민주노총 측 조합원들의 탈퇴를 압박하는 이유에 대해 사측의 지시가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이제 전체 모임에서 사무실에서 회의를 해요. 슬라이드를 띄워가지고 기사 명단이 쫙 떠요. 쫙 뜨면서 민주노총은 빨간색으로 딱 이름이 되죠. 그리고 옆에 이제 뭐 성향이 어떤 이런 걸 다 뜨는 거죠.
사측 간부들이 매주 회의 때마다 윗사람에게 민주노총을 누가 얼마나 탈퇴했는지 보고를 했다는 겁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기사가 민주노총인데 한국노총으로 옮기면 본부장님이 돈을 주더라고요. 그 BMC가 남자였는데 한 명을 옮겼는지 두 명을 옮긴지 모르겠어요. 아, 누구누구 BMC 고생했어 이러면서 <laughs> 5만 원을 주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뭐 2만 원, 뭐 3만 원, 10,000원, 5천 원, 뭐 이렇게 이제 뭐 수시로 줬죠, 본부장님이.
본부장이 직접 중간 관리자들에게 사례금까지 지급했다는 것. 민주노총을 탈퇴시킨 인원수에 따라 현금으로 지급됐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돈 5만 원, 10,000원, 5천 원 받으려고 찾아가는 게 아니라 그만큼 압박이 들어오니까 그 돈 때문에 누가 그거 가겠습니까? 그 압박 때문에 그나마 좀 안 따이려고 <laughs> 칭찬받으려고 한 명이 따라 가려고 하는 거죠, 다들.
탈퇴하지 않고 민주노총 측에 남은 일부 조합원들은 실제 승진에서 불이익을 받았다고 주장합니다.
제가 62번으로 네. 근무 태도나 뭐 받아들이는 습득의 뭐 정도 뭐 이런 몇 가지 항목들이 있어요. 근데 그게 제가 다 D라고 돼 있더라고요. D.
품질과 위생 등 정량평가에서는 높은 점수를 받았지만 정성평가에서는 모든 항목에서 D를 받은 겁니다. 소속 노조와 승진 사이에 무슨 관계가 있다는 것일까? 최근 승진한 홍지연 씨의 경험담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신청을 올려놓고도 몇 개월 동안이나 그 승인이 안 났었어요. 민주노총에 있으면 뭐 승진이 안 된다. 너 같으면은 회사 말 안 듣는 애들 갖다가 승진시키고 싶겠냐. 그러면서 그쪽에 있으면은 안 된다. 아, 이게 진짜구나 싶어가지고 옮겼더니 옮기고 나서 바로 그 다음 달인가? 바로 됐어요.
실제 인사평가 결과를 보면 소속 노조별로 승진율의 차이가 보입니다.
보통 이제 그 쟁쟁한 감독관님이 전체 비율 그리고 경쟁 노조의 비율에 비해서 현저히 적은 것으로 이게 굉장히 유의미하게 어떤 차별적인 요인이 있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난해 전체 승진 대상자의 승진율입니다. 한국노총 측 노조에서는 승진 대상자의 30%가 승진한 반면 민주노총 측에서는 6%가 승진했습니다.
양대 노총 소속 그룹 간의 어떤 별다른 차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특정 노조에는 승진의 우대를 주고 특정 노조라는 이유만으로 승진이 상당히 누락되는 그 차이가 단순히 설명이 되지 않은 현저한 차이를 낳았다는 점에서 부당노동에 해당한다라는 판정이 있었습니다.
민주노총 측은 진급차별과 노조 탈퇴 종용 등에 대해 노동위원회에 진정을 제기했습니다. 이에 대해 노동위원회는 소속 노조에 따른 차별이 인정된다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노동청은 피비파트너즈 전국 8개 사업본부 중 6곳의 본부장과 제조장 3명의 부당노동행위에 대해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진급 차별을 하는 게 8개 본부 중에 6개 본부에서 다 있었다라는 것이 확인이 됐습니다. 회사의 지침에 따라서 8개 본부가 다 움직였다고 보는 것이 그게 충분히 상식적인 추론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